원신은 여러 문화나 유래 등에서 모티브들을 따왔습니다. 오늘은 그 모티브 중 하나인 솔로몬의 72악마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 또 현재 공개된 캐릭터 중 어떤 캐릭터가 솔로몬의 72악마와 관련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운.
자, 우선 솔로몬의 72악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솔로몬의 72악마란 솔로몬 왕이 봉인했다는 72악마를 가리키는데요. 전설에 따르면 솔로몬은 강대한 마법을 이용해서 악마들을 사역했으며 예루살렘 성전을 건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악마들의 힘을 위험하게 보고 놋쇠로 만든 항아리에 봉하여 그것을 바빌론의 구멍이라고 불리는 바빌로니아의 깊은 만에 묻었지만 후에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그 항아리를 발견하고 보물인 줄 알고 열었다 봉인이 풀려버렸다 합니다. 보통 솔로몬의 72악마는 위라는 것을 붙여서 숫자를 세는데 이는 악마들의 서열 순위가 아닌 신령이나 귀신을 셀 때의 단위이기 때문에 72위라는 단위 자체가 서열과 전혀 관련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솔로몬의 72악마가 원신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솔로몬의 악마와 관련이 있는 캐릭터는 원신에서 집정관의 위치를 지니고 있는 신 캐릭터들과 현재 주인공과 같이 여행을 다니고 있는 우리의 비상식량 페이몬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는 바람의 신 벤티 바르바토스입니다. 바르바토스는 솔로몬의 72악마 중 8위이며 지옥의 공작이라 불리며 소환을 받으면 엽총이나 활을 소지하고 녹색 모자와 녹색 옷을 입으며 회색 망토를 두른 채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딱 설명대로이긴 한데 스타킹은... 소환되면 새나 짐승의 소리를 듣고 점을 쳐서 재물이 숨겨진 장소를 알려준다고 하며 과거와 미래에 관한 일도 자세히 알고 있으며 중개역에 능하여 서로 싸운 사람들의 관계를 회복시켜줄 수 있는 힘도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벤티의 유들유들한 성격이 이에 기인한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장 영역은 절망, 잔혹, 무자비, 악의 등이라고 하는데 이 각설이를 보면 전혀 떠오르지 않는 단어들이긴 하네요. 두 번째는 바위의 신, 암왕제군 종려, 모락스입니다. 모락스는 솔로몬의 악마 중 21위이며 소환됐을 때 인간 몸체에 숫소 머리를 한 모습으로 왕좌에 앉은 채로 나타난다고 하는데 제물로 살아있는 어린아이들을 원했으며 산제물의 피와 산제물이 된 아이들의 부모의 눈물로 몸을 씻었다고 합니다. 이거 아주 개쓰레기 벤티와 다르게 종려는 모티브가 된 모락스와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모티브로 하기에는 워낙 잔인한 면이 많아서 이는 제외시킨 걸로 보이며 모락스 자체는 루시퍼 군대의 부관 중 한 명으로 여겨질 정도로 강력한 존재라 하는데 이 강력한 점을 모티브로 따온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현재 세 번째 나라인 이나즈마의 신으로 추측되는 바알입니다. 바알은 솔로몬의 악마 중 1위이며 지옥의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지옥의 최초의 군주, 지옥의 대공작이라고도 불리우며 상당한 권력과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검술의 달인으로 묘사되고 있으며 바알과 계약한 인간에게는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힘과 온갖 지혜가 주어지며 마술 전반에 걸친 지식과 필요에 따라 투명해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이렇게 강력한 묘사로 등장하는 바알인데 번개는 왜...
무튼 바알 자체가 상당히 강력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며 검술의 달인이라는 것으로 보아 검을 아주 멋들어지게 다뤄줬으면 좋겠네요. 네 번째는 우리의 파트너이자 비상식량 페이몬입니다. 페이몬은 솔로몬의 악마 중 9위로 왕의 계급을 지니고 있습니다. 페이몬은 원래 낙타를 타고 빛나는 왕관을 쓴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사실 남자라고 합니다. 목소리 역시 외형과 마찬가지로 아름답다고 하는데 이 목소리를 사람에게 나눠주어 천상의 목소리를 가진 가수가 나타난다는 말이 있답니다. 또 소환자에게 명예를 주어 사람들에게 존경받게 하는 능력이 있으며 또한 예술과 과학 및 다양한 학문에 통달해 있기 때문에 소환자가 알고 싶은 여러가지 사항에 정확한 답변을 해준다고 하는데 현재 여행자의 가이드 역할을 하고 있는 페이몬의 모티브가 여기서 온 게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가장 충격적인 건 남자라는 점이 아닐까. 오늘은 솔로몬의 악마에서 모티브를 따온 원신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현재까지 원신의 신들이 솔로몬의 악마 관련이 있게 등장하였기 때문에 추후에도 어떤 신들이 어떤 이름을 가지고 등장할지 기대되는 부분이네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